안녕하세요. 설담연구소 시청자 여러분. 오늘은 건설 현장에서 꼭 필요한 정보, 바로 대규모 콘크리트 타설 시 발생하는 수화열과 그로 인한 건조수축, 그리고 크랙 발생을 막기 위한 습윤 양생에 대한 이야기를 나눠볼까 합니다. 특히 이 습윤 양생을 위한 신규 단가를 어떻게 만들 수 있는지 그 꿀팁을 속 시원하게 알려드릴게요. 흔히 건설 현장에서 부직포를 깔고 살수를 하는 광경 많이 보셨죠? 그런데 이 작업에 대한 단가를 어떻게 산출해야 할까요? 지금부터 함께 파헤쳐봅시다. 자신감 넘치는 목소리로 자, 모든 일에는 근거가 중요하죠. 관련 근거부터 꼼꼼하게 살펴봐야 합니다. 설담연구소 구독하시면 이보다 더 많은 유익한 콘텐츠를 만나보실 수 있다는 점 잊지 마세요. 콘텐츠 이용 권한 관련 멘트는 상황에 맞게 유연하게 조절. 여기서 핵심은 바로 응용력입니다. 기존에 있는 자료들을 적극적으로 응용해서 우리 현장에 딱 맞는 단가를 창조적으로 만들어내는 것이죠. 국토건설공사 설계실무 요령, 건설표준품셈, 그리고 국토교통부 도로교 표준시방서. 이 모든 자료들이 훌륭한 참고서 역할을 해줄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 슬래브 양생 전용으로 만들어진 단가에서 습윤 양생에 해당하는 품목만 쏙 빼내어 발주처의 승인을 받는다면 우리 현장에 최적화된 신규 단가가 뚝딱 만들어지는 겁니다. 정말 간단하죠? 좀 더 구체적으로 예를 들어볼까요? 1제곱미터당 부직포 1.1제곱미터, 보통인부 0.002인, 살수작업 0.004인이 투입된다고 가정해봅시다. 여기서 살수 품목만 따로 분리해서 인력살수라는 새로운 단가를 만들어낼 수 있는 것이죠. 숙련된 건설기술자라면 이 정도의 응용력은 기본적으로 갖춰야 합니다. 이제 남들이 만들어 놓은 것만 단순히 베끼는 시대는 지났습니다. 직접 관련 근거를 찾고 끊임없이 고민하고 창의적으로 만들어보세요. 실력이 눈에 띄게 향상될 겁니다. 살짝 깐족거리는 말투로 자, 그럼 이제 본격적으로 1위 대가를 만들어볼까요? 재료비, 노무비. 이 모든 것들은 2025년 하반기 시중노임 단가를 기준으로 산정해야겠죠. 대한건설협회에서 발표하는 자료를 꼼꼼히 참고하면 문제없습니다. 앞서 웹 검색 결과에서 확인했던 정보처럼 2025년 9월부터 새롭게 적용되는 최신 단가를 적극 활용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자재는 여러분이 원하는 것으로 자유롭게 변경하세요. 저는 방습부직포를 기준으로 설명해드릴게요. 이제 모든 준비가 끝났으니 본격적으로 설계 1위 대가를 만들어 볼 차례입니다. 습윤 양생을 위한 단가를 만드는 것이니 부직포 설치 작업과 살수 작업을 하나로 묶어서 1위 대가를 구성해봅시다. 중요한 부분 강조. 여기서 가장 중요한 부분을 짚고 넘어갈게요. 2호표와 3호표를 활용해서 습윤 양생 단가와 살수 단가를 각각 분리해서 만들고 이 모든 것을 1호표에 통합하여 콘크리트 습윤 양생이라는 최종 단가를 완성하는 겁니다. 엑셀 파일을 참고하시면 더욱 쉽고 효율적으로 작업할 수 있겠죠. 1호표 안에 하위 내역을 포함시키는 방법, 이제는 완벽하게 마스터하셔야 합니다. 더 이상 프로그램에만 맹목적으로 의존하지 마세요. 스스로 직접 근거를 찾고 단가를 만들어보는 경험이 곧 실력 향상으로 이어집니다. 혹시 회사에서 내 실력을 제대로 알아주지 못한다고 느껴지시나요? 너무 걱정하지 마세요. 여러분이 직접 단가를 만들고 이를 통해 이윤을 창출해낸다면 회사는 여러분의 진가를 알아보고 오히려 여러분을 필요로 하게 될 겁니다. 항상 배우고 발전하는 건설기술자가 되세요. 마무리 멘트. 오늘 제가 준비한 내용이 건설기술자 여러분께 조금이나마 도움이 되었기를 진심으로 바랍니다. 설담연구소 방문 및 구독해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다음에 더욱 알차고 유익한 내용으로 다시 만나요. 잊지 마세요. 핵심은 끊임없는 응용입니다.